내 귀여운 장난감들. 어라, 나 배가 너무 고파. 아, 정말. 나에겐 멋진 춤이 있지. 재미있어. 근데 누가 소리를 지르는 거야? 내가 도와주러 가야겠어. 이렇게 재밌는 책이라니. 어라, 이게 무슨 소리일까? 내 손녀가 소리를 지르는 것 같은데? 가야겠구나. 나 아이스크림이 너무 좋아. 너무 맛있어. 뭐지? 서둘러야 해. 내가 가줄리? 무슨 일이야? 저 너무 배가 고파요. 맛있는 걸 먹고 싶어요. 자, 나에게 안경을 주렴. 저 도넛이 먹고 싶어요. 해주실 거죠? 어디 볼까? 그러자. 나 준비됐어. 어? 너를 위해 기꺼이 도넛을 만들어주겠어. 일단 도넛 메이커에 빈 곳 없이 반죽을 붓는 거야. 이렇게 말이야. 이렇게 다 부어줄 거야. 그리고 닫을게. 이제 조금 남았어. 난 멋진 무지개 도넛을 만들 거야. 왜냐하면 일반 도넛은 너무 지루하니까. 내 건 가장 알록달록하고 재미있고 맛있을 거야. 난 반드시 이번에 이길 거야. 자, 닫아서 좀 기다려. 너 굉장하구나. 넌 할 수 있을 거야. 근데 넌 뭐니? 검정색 도넛은 가장 맛있을 거예요. 하지만 충분하지 않아요. 당연히 맛있는 소스도 넣어줘야죠. 자, 싱, 나를 도와줘. 아, 끔찍할 수가. 너무 무섭구나.
Okay.
고마워. 여기 한 그릇 줘. 이제 여기에다가 딸기 소스를 부을 거야. 자, 이걸 사용해야지. 이렇게 하면 좀 더 쉽게 장식할 수 있으니까. 이럴 수가. 이 빨간 액체는 뭐니? 이건 딸기 소스예요. 너 나를 놀라게 하는구나. 너무 웃기네요. 이제 도넛에 맛있는 소스를 뿌릴 거야. 자, 너무 예쁘고 맛있겠다. 너 무서운 것 같은데? 내 멋진 도넛이 이미 완성되었어. 난 펼쳐서 가루를 뿌릴 거야. 아주 고전적이고 맛있는 레시피지. 자, 이제 필요한 거야. 봐. 뭐 나쁘지 않네요. 자, 이제 내 무지개 도넛을 보자.
뭐, 너무 아름답구나. 넌 역시 요리사야. 자, 이제 뭔가 뿌리고 싶어요. 어라? 열리지 않네? 왜 이렇게 단단한 거야? 이럴 수가. 어라? 어쩔 수 없지. 뭐 괜찮아. 이렇게 뿌리면 되니까. 먹어보자, 줄리. 너무 맛있어 보여요. 매우 흥미롭고 재밌는 도넛이네. 먹어볼게요. 아주 맛있고 아름다운걸. 나 마음에 들어. 이건 뭐지? 너무 간단한걸? 그냥 먹어볼게. 나쁘지 않아. 근데 맛있는 것도 아닌 것 같아. 오, 이건 무지개 도넛이네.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 냄새도 무지개스러워. 오, 역시 너무 맛있어. 자, 다 먹었는데 그럼 어떤 걸 고를까? 바로 이거야. 내가 이겼어? 역시. 어떻게 열지? 전 파스타가 먹고 싶어요. 난 이걸 위해 물을 끓이겠어. 가장 빠르게 맛있는 파스타를 만들어줄게. 이제 거의 다 됐어. 그냥 끓이면 돼. 난 어쩌지? 뜨거운 것 같은데. 싱, 여기야. 이제 물이 끓었는지 확인하도록 도와줘. 어? 삶아져 있네. 그럼 괜찮네. 싱, 화상 입은 거 아니지? 자, 뭘 할 생각이니? 자, 전 직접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아니, 밀가루를. 어라, 아추! 이럴 수가. 밀가루 범벅이 되었네요. 그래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가 낫겠다. 밀가루를 판에 올려서 가장 리얼한 수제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계란과 소금을 조금 넣고 이제 반죽을 해줘요. 물론 쉽진 않겠지만 아주 맛있을 거예요. 저는 가장 특이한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별도의 조각을 만들고 물론 페인트를 추가할 거예요. 이렇게 무지개색의 파스타를 먹는 거예요. 이제 아름다운 라일락 페이스트를 뿌리고 조각을 만들어 줄게요. 몇 개를 이렇게 길게 만들어줘서 잘라줘요. 그리고 이걸 강판으로 문질러줘요. 모양을 낼 거거든요. 그리고 프라이팬에 옮겨서. 아주 창의적이구나. 똑똑해.
내 파스타는 거의 완성된 것 같아. 아마도 케찹을 좀 뿌려줘야겠지? 어라? 아무것도 보이지 않구나. 내 안경. 이게 케첩이지? 자, 조금 넣어주자꾸나. 제가 도와드릴게요. 여기요. 오, 이럴 수가. 온통 케첩 투성이가 됐구나. 정말 이럴 수가. 어라, 재밌네요 그래도. 조심하렴 좀. 웃지는 말고. 자, 이렇게 난 거의 다 만들었어. 이제 제 차례네요. 이미 다 만들었어요. 접시에 놓고. 근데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 싱, 이리 와봐. 자, 귀엽게 만들어보자. 잘했어. 자, 갑오징어 먹물이 필요해. 검정색은 결코 해롭지 않으니까. 나는 파스타를 세련되게 만들 거야. 오, 역시 정말 검고 우울하고 예쁜 파스타야. 이제 부족한 것은 빨간색을 좀 더하는 거야. 케첩을 좀 더해주자. 위에 부을게. 예쁘지만 눈으로 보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 저게 뭐니? 언제나처럼. 굉장하구나. 전 무지개 파스타를 만들었어요. 어서 먹어보고 싶어요. 맛있게 먹어. 만세 만세. 이 이상한 음식은 뭐야? 나 먹어봐야겠어. 근데 솔직히 말하면 먹고 싶지 않아. 휴, 끔찍해. 이런 건 못 먹어. 자, 이제 이 파스타는 어떨까? 역시 최고야. 오, 이건 굉장히 예뻐 보여. 나에게 꼭 필요한 거야. 역시 맛도 최고야. 이게 이겼어. 만세, 내가 이겼어. 해냈어. 자, 또 요리를 하자꾸나. 이번에는 음료를 마시고 싶어요. 맛있고 달콤한 걸로요. 싱, 준비됐어? 그래, 그러자. 어라, 떨어질 뻔했어. 그게 뭐니? 살펴보자. 맛있게 해줄게. 제가 시작해도 돼요? 네, 전 아주 예쁘고 새콤한 사탕을 고를 거예요. 이건 아이디어를 실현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이걸 조금 넣어주고 틀에 넣어요. 알록달록한 기적이 될 거예요. 너무 예쁜데 벌써 끝난 거야? 뭐 괜찮아. 이제 벙어리 장갑으로 오븐에 넣어줄 거예요.
됐다. 이제 접시를 식힐 시간이에요. 조금 기다려줘요. 최고야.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예쁘고 훌륭한 컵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M&Ms를 색깔별로 나눌 거예요. 너무 예쁘죠? 할머니, 이거 좀 보세요. 오, 이럴 수가. 자, 이걸 안에 넣어줘요. 그리고 음료를 뿌려줘요. 그리고 휘핑크림도 얹어줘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장식을 해주면 작은 빨대까지도요. 너무 최고예요. 나는 손녀에게 아주 건강한 샐러리 스무디를 만들어줄 거야. 통째로 갈아버리자. 오, 끔찍해. 너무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자, 이제 나의 건강한 샐러리가 만들어졌어. 그리고 예쁠 거야. 비타민도 많겠지? 위에 샐러리 장식과 빨대를 얹어서 너무 예쁘게 되었지? 아니요, 신, 컵 좀 줘. 난 적절한 컵을 가져다가 딸기 시럽으로 코팅하겠어요. 여기에 이제 뭘 붓지? 자, 스프라이트를 부어보자. 색상을 추가하고 오른쪽 빨대도 저어줄 거예요. 싱, 도와줘.
Okay.
이럴 수가. 또 날 놀라게 했어. Wednesday 좀 쫓아내. 싱, 서둘러. 좋았어. 휘핑크림은 언제나처럼 어울릴 거야. 뇌랑 매우 비슷해 보이지만 임팩트를 주려면 빨간색 시럽을 추가해야겠지. 그리고 눈알 젤리와 거미도. 자, 완벽해. 너무 예쁜걸? 완벽해졌어. 우리 다 만들었어. 너무 예뻐 보여요. 뭐부터 먹어볼까? 나쁘지 않네. 난 좋았어. 이건 뭐지? 샐러리야? 난 이런 건 안 먹을래. 근데 이건 뭐지? 너무 맛있어. 그리고 컵까지 먹을 수 있잖아. 너무 셔. 근데 너무 맛있어. 이게 이겼어. 만세! 내가 또 이겼어.
이번엔 또 뭐지? 이번엔 샐러드가 먹고 싶어요. 이런 거요. 그래. 문제 없어. 아하, 그러자꾸나. 나는 상추잎을 가져다가 좀 찢어줄게. 오, 이렇게. 뭐? 너 나한테 뭘 원하는 거니? 고맙지만 그런 식으로는 주지 마렴. 자, 초록잎이 필요해. 건강하고 맛도 좋단다. 이렇게. 이제 훌륭한 고기도 넣어줄 거야. 또한 샐러드에 딱 맞는 조각으로 잘라야지. 이제 잘 정리해줘서. 이제 다음엔 토마토가 필요하겠어. 완벽한 맛을 위해 치즈를 조금 더 넣어주면. 자, 이렇게 강판으로 말이야. 아주 좋았어. 난 준비되었어. 넌? 전 아직 하고 있어요. 이 재미있는 금형을 사용할 거예요. 오이, 무, 후추로 인물을 조각할게요. 오, 너무 아름다운 것 같은데요? 이제 꼬치처럼 꽂아줄게요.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고기도 얹어줄 거예요. 예쁘구나. 이제 넌 뭐니? 너무 예뻐요. 이제 이것도 조금 추가해주고. 난 거의 다 됐어요. 아주 예쁘구나. 어? 난 빨간 피망을 사용할 거예요. 지금 딱 어울리겠죠? 이걸 조금 잘라서 샐러드에 얹어줄 거예요. 오이도 슬라이스로 잘라줘요. 역시 가위가 좋아요. 난 아주 재미있는 얼굴을 만들 거거든요. 우와, 우리도 먹고 싶어. 가능하죠. 예쁜 몬스터를 접시 위에 얹어줄게요. 맛있게 먹으렴. 우와, 엄청 많아요. 우와, 이렇게 예쁠 수가. 한번 먹어볼까? 근데 맛은 없어. 이건 또 무슨 샐러드지? 재밌는 얼굴이네. 이건 검정색이네요. 올리브인가 봐. 싫어. 끔찍해. 이건 또 무슨 샐러드지? 너무 맛있어. 이게 이겼어요. 내가 이겼구나. 난 멋진 요리사야. 왠지 엄청 재밌을 것 같아. 어서 뚜껑을 열어보자. 비타, 너부터 시작해.
안 돼. 시작이 너무 안 좋아. 굉장히 뾰족뾰족하구나. 나보고 지금 이 선인장을 먹으라는 말이야? 이걸 어떻게 먹어? 분명 찔릴 게 뻔한데. 뭐 좋아. 그냥 최선을 다해보겠어. 아이, 따가워. 이제 만족하니? 아직 안 되지. 어서 다 먹어. 나 좋은 생각이 났어. 모든 가시를 잘라내면 다치지 않을 거야. 심지어 난 펜치도 있지? 짜잔! 난 이제 찔리지 않아도 될 거야. 적어도 맛있기만 했으면 좋겠어. 어때? 굉장히 빨리 먹었구나. 마치 달콤한 것처럼 말이야. 아니, 전혀 그렇지 않아. 이상한 맛이었어. 그럴 것 같아. 자, 이제 내 차례야. 멈춰. 여자에게 양보해. 나에겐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있다고. 빨리 먹어야겠어. 비타, 내 아이스크림 어디 갔어? 어서 다시 돌려줘. 안 되지. 보다시피 난 동그라미 표시가 있다고. 그러니까 이건 내 거야. 이걸 어떻게 한담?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다 녹여버려야겠어. 그리고 그게 콘에 담기면 그건 다시 내 거야. 다 됐다. 역시 맛있구나. 비타에게 빼앗겼다면 엄청 후회했을 거야. 굉장해. 응, 알렉스, 이제 너가 열어볼 차례야. 이럴 수가. 정말 아름다워. 군침이 도는 샌드위치잖아. 빨리 먹어보고 싶게 만드는군. 아무에게도 나눠주지 않을 거야. 이건 모두 내 거라고. 너의 것? 나에겐 그 샌드위치를 훔칠 좋은 계획이 있지. 알렉스, 비타가 널 부르는데? 이제 칼이 저 샌드위치를 두 동강 내는 걸 도와줄 거야. 날 용서해, 알렉스. 그치만 그래야만 했어. 나도 배가 고팠단 말이야. 아, 그래? 그럼 이걸 넣어도 괜찮을지 한번 볼까? 얼마나 재밌을지 벌써 기대되는걸. 응, 맛있어. 알렉스, 너가 못 먹어서 참 안 됐구나. 아, 안 돼. 이럴 수가.
Awesome!
이런 이런. 뭔가 잘못됐어. 아, 이 고추는 어디서 온 거야? 도와줘. 입안에 불을 끄는데 도움이 될 거야. 마셔. 어서 어서 마실 것을 줘. 안 돼. 방금 내가 뭘 마신 거야? 아! 대박이야. 거의 묘기잖아, 묘기.
이번 라운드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비타는 감자칩이야. 난 뭐가 있을까? 우와! 나도 아마 운이 좋았으면 좋겠어. 오, 안 돼. 난 강아지가 아니야. 개밥을 먹고 싶진 않아. 그럴 필요 없어. 왜냐하면 내가 먼저 먹을 거거든. 수박이라서 난 만족해. 엄청 싱싱해 보이고 여름날 딱 필요한 채소야. 나 너도 수박을 얻는 방법을 알아. 특별한 숟가락으로. 케이시, 여기 숟가락. 훨씬 수월할 거야. 고마워, 친구. 맞네, 엄청 편해.
Awesome!
봐, 이제 수박은 내 거야. 너가 동그라미로 잘랐으니까.
Hey!
다음엔 자세히 보렴. 아마 이 일은 너에게 많은 교훈을 줄 거야. 그렇게 나온단 말이지. 받아라. 지나갔지롱. 어디 한번 맘껏 던져보라고. 그 사이에 내가 다 먹어버릴 거야. 너 때문에 수박이 조금만 남았잖아. 나머지는 도움 없이 혼자 다 먹어야겠어. 너무 맛있잖아. 응, 다 됐어. 비타, 너 차례야. 감자칩은 매우 맛있을 것 같아. 더구나 프링글스잖아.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 나도 기쁨을 멈출 수가 없구나. 어서 비타의 칩을 빼앗아야지. 통을 흔들어 버리자. 이상하네. 왜 다 비어있는 거지? 모두 어디 간 거야? 화가 나. 누가 감히 부스러기로 만든 거야? 어쨌건 감자칩은 맛있잖아. 난 개밥을 먹어야 한다고. 끔찍해 너무. 냄새 좀 맡아봐. 토할 것만 같아. 안 먹으면 안 될까? 또 너 그럴 거야? 이 못생긴 모양을 좀 보라고. 그래도 시도는 해봐야겠지? 휴, 이럴 수가. 끔찍한 맛이야. 개밥은 완전 특식 수준이군. 너를 위해 챙겨주는 걸 고마워하라고. 응, 그래 고마워. 그릇에 담으니 더 이상해 보여. 그냥 숟가락으로는 못 먹겠어. 내가 도와줄게. 움직이지 마. 내가 먹여줄 테니까. 들어간다. 어때? 괜찮아? 우액, 이거보다 심각한 음식은 없을 거야. 이게 웃기니? 내가 진정 웃긴 게 뭔지 보여주겠어. <gasps> 이게 뭐야? 우린 강아지가 된 기분이야. 일단 재밌어. 친구들, 이번엔 누가 운이 좋을까? 지금 알아보자. 난 아닌 것 같아.
나야 나. 내가 좋아하는 롤이 나왔어. 응, 나도. 난 초콜릿이 나왔어. 게다가 엄청 맛있는 거야. 가격이 조금 높으니까 나에겐 더 가치가 있어. 너희들이 모두 침을 꼴깍꼴깍 삼키고 있지만 난 절대 주지 않을 거야. 너무 맛있어 보인다고.
Awesome!
진짜로 맛있어. 이 삼각형 조각을 모두 빨리 해치워버리고 싶어. 내가 이걸 할 수 있는 게 너무 멋져. 하지만 다 먹기 전에 내가 묘기를 몇 개 보여줄게. 그게 다야. 이제 모두 케이시에게 기대하고 있을 거야. 이제 내가 던져서 한 입에 다 먹는 걸 보여줄게. 아직 다가 아니야. 누구나 한 조각은 쉽지만 다 받아먹는 건 어렵다고.
Oh no!
이럴 수가, 하나도 못 먹어버렸네.
Come on!
뭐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내가 스시로를 먹을 수 있다는 거야. 먼저 젓가락을 들어. 오, 안 돼. 젓가락질을 잘 못하겠어.
Bingo!
지금 배운다면 먹을 수가 없겠지? 좋아. 내 방식대로 먹는 거야. 괜찮아. 예를 들면 롤을 꽂아서 먹는 거야. 그러면 멋있고 편하고 손도 깨끗해. 아, 우리와 나눠 먹는 건 좀 어때? 당연히 안 되지. 너에게 왜 나눠줘야 하니? 신선한 레몬이 날 기다리고 있잖아. 얼마나 신맛이 날까? 휴, 저리 가. 레몬이 부메랑처럼 돌아왔어. 저리 가. 아마 이건 너의 운명인가 봐. 멍청한 챌린지 규칙 같으니라고. 레몬을 덜 시게 만드는 방법을 알아내야겠어. 껍질을 없애야 해.
Awesome!
Oops, 알렉스. 미안해. 머리 스타일이 너의 노란 티셔츠와 잘 어울리지만 좋아, 장난은 그만하고 먹어야겠어. 이런! 레몬 때문에 몸이 이상해졌어. 상쾌한 샤워가 필요해. 이제 훨씬 좋아졌다. 그래, 너의 얼굴을 봤지? 제발, 양파는 싫은데. 냄새가 심하단 말이야. 난 커다란 피자 조각이야. 대박이다. 난 맛있는 사탕 봉지야. 너무 좋아. 너희 내가 이 냄새나는 양파를 먼저 먹어도 반대하지 않을 거지? 이미 더 이상 놔두고 싶지 않아. 어때? 맛있어? 그만 놀려. 난 너무 힘들다고. 너네가 이 맛을 알아야 해. 한 입만으로도 토가 나올 것 같아. 몸속에서 뭐가 나오려고 해. 속이 안 좋은 것 같아. 으악취. 미안해하라고. 케이시의 피자에서 동그란 소시지를 발견했어. 그렇다? 이건 내 거야. 갑자기 나에게 간식이 생기다니 멋진걸?
그리고 조각을 자르면 네모도 만들 수 있어. 그러니까 내 것으로 직접 만들 수가 있다는 말이지. 손을 더럽히고 싶지 않아. 왜냐면 사탕도 먹어야 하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양심이 없구나? 이건 내 거잖아. 네모 조각이잖아. 그니까 내 거지. 봐, 거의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 그래, 슬퍼하지 말고 남은 거나 먹자.
Awesome!
그리고 나는 사탕이 또 있지.
On! Okay.
난 너무 궁금해. 너무 맛있어 보인단 말이야. 아하, 진짜 멋있어 보여. 하지만 너희를 믿을 수가 없지. 나 혼자 먹을 거야. 우와, 예쁘다. 이렇게 맛있을 수가. 조금만 더. 욕심 많은 알렉스, 넌 당해졌어. 하, 옳지. 이제 친구에 대한 예의를 좀 배웠을 거야. 이 같은 오리지널 challenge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파라라를 구독해주세요. 먹고 싶은 음식도 댓글에 적어주시고요. 안녕!